두번째 게임은 5인 6각, 근대 5종 경기. 5명이 팀을 이루어 딱지치기, 비석치기, 공기놀이, 팽이치기, 제기차기를 시간 안에 마치면 통과되는 단체전이다.
우승자도 계시니까.
포기할 수도 이길 수 있어요.
기훈과 한 팀이 된 프론트맨. 프론트맨은 팽이치기를 맡았다. 첫 순서부터 순조롭게 진행되던 성기훈 팀은 프론트맨 차례에서 실패하기 시작했다.
실패.
뒤를 보내는 것도 제가.
실패를 즐기는 듯한 프론트맨.
일어나요 빨리. 뭐 쉬는 거야?
다시 앞으로. 자, 시작. 왜 이래 진짜. 아! 병신 새끼야! 이거 새끼, 이 병신 새끼. 아버지 그쪽 안 해요.
내가 사랑하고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
극적인 상황 연출해주며 성기훈 팀도 두번째 게임에 통과했다. 그런데 통과 후 성기훈을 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다. 본인 손바닥에서 놀고 있다고 생각할 테지.